저는 작년 가을에 처음으로 춘천 마라톤 풀코스 한번 했고, 했고 대회는 그 이후에는 트레일 러닝 대회 올 봄에 한번 거제도에 첫 처녀 출전했고 이십 킬로미터.
네. 한번 달리셨고, 네. 네. 아, 올봄에 한번. 네. 그, 그게 몇 킬로였나요? 아, 어땠어요? 트레일 런 첫 출전 그 기분이?
아, 그것도 어떤 분위기일지 무서워서 나갔더니 이제 천 명 정도 참가하신 것 같고 마라톤보다는 규모가 작죠.
네. 네, 네. 네. 아, 네, 네.
거제도에서 열리다 보니까 수도권 참가자들이 좀 적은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연령대를 보니까 마라톤은 사십 대를 주축으로 해서 이 연령대가 육십, 칠십 대까지 위로, 밑으로는 이십 대까지 쭉 있는 것 같은데, 이 트레일 러닝은 주축이 제가 볼 때 한 삼십 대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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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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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삼십 대.
네, 요 정도가 주축이고, 사십 대도 있긴 한데 오십부터는 그렇게 잘 안 보이더라고요.
아, 삼십 대 많구나. 네. 네. 아, 그래서 딱 이제 첫 완주를 하셨습니다. 그때 이제 기분이 어땠나요? 그래도 뭔가 생각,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딱 도착했을 때 생각이 또 다르잖아요.
아, 좋죠.
네.
스스로 이제 규정을, 저는 지금 이름을 조거케이로 지었습니다만 트레일 러너다.
네. 네, 네. <laughs>
<laughs>